Today's scripture reading is John chapter 2, verse 1 through 12, page number 144. 오늘 이 시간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제 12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제 12절까지입니다. 우리 Read Bibles one by one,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물 항아리 여섯이 놓였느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도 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우리 한번 옆에 분들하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다시 한번 인사하십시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주신 말씀 가지고 요한복음과 신앙 여덟 번째 시간으로 삼미인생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신 은혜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삼미인생이라는 건 말 그대로 세 가지 아름다운 인생, 세 가지 행복한 인생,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뉴욕 양키스의 전설적인 포수인 요기 베라가 뉴욕 양키스를 월드 시리즈에서 10번이나 우승을 한 다음에 이런 얘기를 남깁니다. 야구는 9회 말 2아웃부터다. 야구는 9회 말 2아웃부터다 라는 얘기는 이 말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요한복음 제2장의 말씀을 읽다 보면 9회 말 2아웃 같은 위기를 보게 돼요. 야, 축복으로 시작한 결혼식이 엉망이 돼요. 그런데 그런 위기를 극복하고 잔치는 계속 킵 고잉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기쁨이 계속돼요.
제가 제 딸아이 결혼식에 참석하면서 딸아이하고 약속한 게 있어요. 아빠, 절대 울면 안 돼. 절대 울면 안 돼. 나 울면 내 화장 엉망되니까 울지 마라. 그래서 꼭 눈물을 참고 신부 입장할 때 이제 입장을 했어요. 근데 그때 찍어놓은 사진 보니까 마치 사람들이 제 딸아이가 시집가는 게 속상해서 막 화가 나 있는 얼굴처럼 이렇게 찍혔더라고요. 제가 화가 나 있는 게 아니라 눈물을 너무 참느라고 꾹꾹 참고 신부 입장을 했어요. 결국은 울지 않았어요. 그래서 딸아이한테 내가 결혼식 안 망쳤지 이렇게 큰 소리 한번 쳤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니까 위기의 결혼잔치가 축복으로 바뀌는 놀라운 현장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원하기는 이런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또 교회 사업장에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축복의 현장이 되고 또 사업장이 축복의 현장이 되고 또 교회가 축복의 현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삼미인생, 아름다운 세 가지 인생 한번 같이 한번 나눠봅시다. 자, 1절 같이 나눠볼까요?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자, 첫 번째 삼미 인생 한번 따라해 봅시다. 잔치 인생.
잔치 인생.
잔치 인생. 어떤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입니까? 파티 인생이라는 거예요. 파티. 우리 파티하면 에이 부어라 마셔라 그거 생각하는데 그 파티가 아닌 거예요. 어디서든지 파티하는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는 요한복음에 나오는 첫 번째 기적이죠. 늘 얘기했던 것처럼 첫 번째는 뭐든지 의미가 있어요. 마지막도 의미가 있겠지만 왜 요한복음에 하필이면 첫 번째 이적이 나올까라고 하는 질문 우리는 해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첫 번째 이적이 바로 가나 혼인잔치의 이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아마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구원받은 감격, 구원받은 은혜, 구원받은 복에 대해서 감격하고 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잔치의 특징이 뭘까요? 잔치는 뭐가 있어야 돼요? 첫째, 음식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 뭐가 있어요? 기쁨이 있죠. 세 번째 뭐가 있어요? 노래가 있죠. 네 번째는 어떻게? 춤이 있죠. 다섯 번째 뭐가 있어요? 감사가 있어야 되겠죠. 아마도 결혼잔치에 참석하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보면 어때요? 인상 쓰고 있는 사람 없어요. 저처럼 막 다 즐거워가지고 기쁘고 감사하고 또 내 노래도 부르고 또 춤도 추고 흥에 겹기도 하고요. 그렇잖아요. 물론 전 남친, 전 여친이 참석했다면 그 결혼식은 조금 그러겠지만 아무튼 간에 보통의 사람들이 그 결혼식장에 참석했다면 다 노래하고 또 춤추고 감격적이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을 첫 번째로 둔 이유가 있다면 아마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 인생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노래가 있나요? 여러분의 인생에 춤이 있나요? 여러분의 인생에 기쁨이 있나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 종종 그런 질문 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뭘 하면 기뻐할까요? 라고 하는 질문 똑같은 대답이에요. 이 얘기는 당신이 춤을 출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당신에게 노래가 나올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당신이 기뻐할 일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당신의 인생이 파리 인생, 당신의 인생이 잔치 인생 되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잔치 인생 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기뻐할 일하고, 내가 노래가 나오는 일하고, 내가 춤을 출 수 있는 일하고, 내가 감사가 나오는 일을 할 때에 그 일은 하나님이 100% 기뻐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매주마다 교회에서 지금 우리가 이제 우리 권사님 댁에서 드리는데 매주마다 우리가 봉사를 하는데 기왕이면 어떻게 해요?
아멘.
그 봉사에 노래를 실으려는 거예요.
아멘.
그 봉사에 춤을 실으려는 거예요. 그 봉사에 감사를 실으려는 거예요.
아멘.
아, 나만 해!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럼 어떻게 보는 사람도 힘들고 하는 사람도 힘들고 어떻게 모두가 힘든 거예요. 근데 그 봉사에 내가 노래를 실으면 나도 행복하고 보는 사람도 즐겁고 어떻게 모두가 행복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내가 그 일에 노래를 실을 수가 있으며 내가 그 일에 춤을 실을 수가 있으며 그 일에 감사를 실을 수 있으면 그 일은 썩 괜찮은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100년밖에 못 사는 인생이에요. 아, 너무 길게 잡았나요? 99년밖에 못 사는 인생인데 기왕이면 저와 여러분의 99년 인생에 하나님, 내 인생에 노래를 한번 실어보길 원합니다. 내 인생에 춤을 실어보길 원합니다. 내 인생에 감사를 실어보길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 사람은요, 오늘 1절의 말씀 보니까 사흘째 되던 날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멘.
이런 파티하는 인생의 특징이 있다면 어딜 가든지 사흘을 기다릴 줄 아는 인생이에요. 하루 이틀 사흘, 물론 이것도 되지만 영적인 사흘을 기다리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늘 얘기하는 것처럼 사흘은 변화의 숫자예요. 은혜의 숫자예요. 감동의 숫자예요. 기적의 숫자예요. 우리가 누구나 다 잔치하는 인생, 파리 인생을 살기를 원하지만 거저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인생을 살려면 영적으로 사흘을 기다리는 수고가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영적으로 사흘을 채우는 수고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거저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 사흘을 채우는 수고와 애씀이 필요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박 집사님이 지금 또 사업 때문에 금식 중인데요. 아마 영적인 사흘을 채우실 것 같아요. 이게 멀쩡해 보여도 지금 금식 중이에요.
그쵸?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근데요, 영적인 사흘을 채우는 방법이 나와요. 4절 볼까요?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어떻게 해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 사흘을 채우는 인생의 특징이 있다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 시간, 내 입장, 내 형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사흘을 채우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 보니까요, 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 어떻게요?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첫째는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요, 두 번째는 채우는 수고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우내 기도했는데요, 더 나아가서 기도 채우셨습니까? 아기까지. 섬김 채우셨습니까? 봉사 아기까지 채워보셨습니까? 채운다는 건 이런 거예요. 나 더 후회가 없습니다. 그 정도 가야 채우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좀 아쉬워요. 그 일 좀 아쉬워요. 그거 좀 후회돼요. 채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채운 사람은 후회가 없더라는 거예요. 정말 채우는 사람은 그렇잖아요. 채워보셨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잘 되는 인간은 뭘 해도 잘 되는 인간은 뭔가 비밀이 있어요. 그 얘기는 뭐야? 뭔가 채우는 수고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연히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세 번째는 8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는 떠서 어떻게 해요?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세 번째는 갖다 주는 수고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채우면 뭐 할 거예요? 이제는 어떻게 나눠보라는 거예요. 이제는 try 해보라는 거예요. Try 해보는 수고가 없이는 기적은 일어나지 않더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템파에 와서 처음으로 살바도르 달리 미술관을 갔다 왔어요. 제가 그림 좋아하는데 처음 갔어요. 근데 정말 살바도르 달리 그림 보니까요, 저 같은 사람은 무식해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추상화의 정말 천재긴 천재구나. 이게 특별히 꿈에 대해서 관심 많아서 막 그렸는데 이게 무슨 그림인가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배운 건 달리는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했어요. 그림 너무 좋아해서 그림 일 했어요. 또 조각도 했어요. 심지어는 어떻게 해요? 배우도 일도 하고요. 중요한 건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도전 정신을 가지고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린 그러잖아요. 그 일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알아줄까? 이건 그 다음 문제예요. 내가 그 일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알아줄까라고 하는 질문은 아마추어 같은 질문이에요. 더 중요한 건 그 일하는데 자기 자신이 얼마나 알아주느냐, 내 자신이 얼마나 인정해 주느냐. 내 자신도 인정해 주지 않는데 그 일하면 어떻게 해요? 늘 무언가 일을 해도 어떻게 늘 불편한 거예요. 내 자신이 인정도 안 해주는데 그 일 한다? 의미 별로 없어요.
정말 자기 자신이 알아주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은요, 어딜 가든지 간에 파티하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인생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삼미 인생은, 자, 3절 볼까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두 번째 삼미 인생의 두 번째 특징이 있다면 격려 인생. 한번 따라합시다. 격려 인생.
격려 인생.
영어로 cheer up 하는 거예요. Cheer up, cheer up. 어딜 가든지 간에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님의 어머니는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걸 알았어요. 잔치집의 포도주는 생명이죠. 생명 같은 거예요. 근데 포도주는요, 영적으로 기쁨을 상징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잔치집에 기쁨이 떨어졌어요. 잔치집에 기쁨이 사라졌어요. 근데 누가 먼저 알았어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제일 먼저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 가정 한번 보실까요? 우리 가정에 포도주 떨어지지 않았나요? 우리 사업장 포도주 떨어지지 않았나요? 우리 교회 포도주 떨어지지 않았나요? 어떻게 합니까? 내 얼굴 보면 알잖아요. 내 얼굴. 내 거울 앞에 서 있는 내 얼굴 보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포도주가 떨어졌구나. 근데 포도주 안 떨어진 척 하려고 어떻게 해요? 저부터도 막 화장 막 바르잖아요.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근데 어떻게 해요? 이미 떨어졌잖아요. 문제는 포도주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포도주가 떨어진 줄 모르고 살더라는 거예요. 아빠, 엄마, 뭐 하는 분들이에요? 우리 가정에 포도주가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를 맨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떨어졌는데 떨어진지도 모르고 살아요. 근데 우리 이런 거 잘 알죠. 돈 떨어졌어요. 돈 떨어졌어요. 뭐 건강 떨어졌어요. 이런 건 잘 알아요. 돈 떨어진 것도 좋고 건강 떨어진 것도 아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았는가, 영적인 기쁨이 떨어지지 않았는가를 파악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기쁜 성탄절에 우리 가정에 포도주 떨어지지 않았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포도주 떨어지지 않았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는 포도주가 떨어진 줄 금방 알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이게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 눈 부릅뜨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 교회에 포도주가 떨어져 있는가, 떨어졌는지 떨어지지 않았는가를 어떻게 맨 먼저 알고 어떻게 해요? 떨어지면 즉각적으로 예수님에게 달려가는 사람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언제라도 기쁨이 떨어진 줄 알아요. 은혜가 떨어진 줄 알아요. 감동이 떨어진 줄 알아요. 떨어지자마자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는 사람의 특징은 이런 거예요. 아, 당신 때문에 포도주가 떨어졌어. 교회 때문에 떨어졌어. 목사님 때문에 떨어졌어. 다 이건 뭐예요? 영적인 하수들이 하는 핑계잖아요. 변명이잖아요. 정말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포도주가 떨어졌으면 떨어진 원인을 바로 찾고 어떻게 해요? 사람에게 달려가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요? 바로 예수님에게 SOS를 칠 수 있는 사람이 영적인 고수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이유는 그 사람은 찾아가도 그 사람이 영적으로 포도주를 리필해주지 않아요. 영적으로 기쁨을 리필해주지 않아요. 누구만이요? 예수님만이 기쁨을 리필해 줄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바로 달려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다른 데 가서 기쁨 찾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 사람, 환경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나이 들어갈수록 어떻게 해요? Cheer up하는 인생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빠가 뭐 하는 사람입니까? 돈 많이 벌어오는 거 중요한데 자녀들 어떻게 해요? Cheer up하는 게 아빠의 역할. 엄마 뭐 하는 사람입니까? 밥하는 분이 아니야. 자녀들을 cheer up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가정에서도 어떻게 좀 cheer up 해보라는 거예요. 직장 가서도 어떻게 좀 cheer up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어떻게 해요? 좀 cheer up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못하는 거 알아요. 부족한 거 알아요. 근데 맨날 어떻게 내가 하면 더 잘하는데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좀 cheer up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 교회가 내년 봄에 우리 장로 권사 임직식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임직식 주제를 속으로만 정한 거예요. 속으로만 cheer up. 물론 거기다가 딱 cheer up이라고 붙이지는 않을 거예요. Cheer up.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어요. 우리 교회의 장로님은 어딜 가든지 좀 cheer up하는 장로님 되었으면 좋겠다.
아멘.
우리 교회 권사님은 어딜 가든지 좀 cheer up하는 권사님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장로님 때문에 내가 봉사할 맛이 나요. 그 권사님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할 맛이 나요 라고 하는 고백을 들는 그런 장로님, 그런 권사님을 좀 세우고 싶어요. 또 우리 교회 권사님, 장로님은 그런 얘기를 들으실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딜 가도 좀 cheer up 하시는 분. 톰 소여의 모험을 쓴 유명한 마크 트웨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격려는 우리를 한 달 동안 기쁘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의 인생을 한 달 동안 기쁨을 줄 수 있는 cheer up, 다른 사람의 인생에 노래가 나올 수 있는 한 달 동안 기쁨을 줄 수 있는 cheer up, 그런 격려 인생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우리 12절 볼까요? 자, 12절요. 그 후에 예수께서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자, 세 번째 삼미인생의 세 번째 특징이 있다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사명인생.
사명
제가 오늘 본문 말씀 보면서 여기에 딱 꽂혔는데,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이게 뭔 말이래요? 예수님은 어딜 가든지 간에요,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 않아요. 늘 다시 어떻게 해요? 떠나요. 어디로요? 다시 사명의 길로 떠나더라는 거예요. 오늘 한번 상상해 보자고요. 가나의 혼인잔치 위기를 기쁨으로 바꿨어요. 그러면요, 거기에 저 같으면 한 달은 쭉 그냥 눌러 앉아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마다 이 잔치 누가 구한 줄 알아요? 나 때문인 줄 알아요? 나 때문인 줄 알아요? 내가 없었어 봐. 이거 엉망됐어. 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밥도 얻어먹고 하여튼 큰 소리 빵빵 쳤을 것 같아요. 예, 세상 말로 유세란 유세는 다 떨었을 거예요. 근데요, 오늘 예수님 어떻게 해요? 그런 유세 떨지도 않았어요. 그쵸? 다시 어떻게 해요? 가버나움으로 가셨고 거기서도 어떻게 해요? 여러 날 계시지 않더라는 거예요. 정처 없이 방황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 앞에 유세 떨지 않아요. 사람들이 박수 보내고 사람들이 막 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박수 소리에 묶이지 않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이 위대한 건 뭘까요? 박수 소리에 발목 잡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칭찬에 발목 잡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사명인 거예요. 정말 그것이 사명입니까? 라고 질문하면 내가 사람들의 박수 소리를 받고도 발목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까? 질문에 보면 정확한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사람들이 박수 소리 보낼 때 야야 나 가버나움 갈란다. 또 거기서 사람들이 박수 소리 보낼 때 야야 나 또 떠나갈란다. 이유는 사명 때문에 떠나고 있더라는 거야. 여러분, 멋있는 인생이죠. 여러분, 세상에 박수 받는 인생은 많아요. 근데 세상에 정말 사명 가진 인생은 드물더라고 하는 거예요. 이유는 저부터도 박수만 치면 아, 여기가 좋네, 여기가 너무 좋네, 그리고 다 나 때문인 줄 아세요? 막 유세하고 큰 소리 빵빵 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거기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박수 소리를 놓고 떠날 수 있는 사람, 박수 소리를 놓고 떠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사명 가진 인생의 특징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박수 소리 좋지만 거기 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찾아서 떠나라는 거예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뭐 내가 나라 구한 것도 아니고 내가 월드컵 결승에서 뭐 결승골 넣은 것도 아니잖아요. 뭐 그 정도 되면 어떻게 해요? 한 10년 박수소리 받아도 되지만 그거 아니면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내게 주신 사명을 찾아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뭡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박수 받기 위해서 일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사람들에게 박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누구한테요? 하나님 앞에 박수 받을 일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에게 박수 받을 일을 하지 못하면 자꾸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박수 받을 일을 찾아요. 뭐 그것도 썩 나쁜 인생은 아닌데 그게 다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삽니까? 정치인들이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요, 사람들에게 박수만 받다 보면 그 속에 어떻게 해요? 때로는 진정성이 없어요. 진심이 없어요. 그런 일 많이 겪죠. 그렇잖아요. 정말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박수 받을 일을 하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0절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자, 10절 볼까요? 자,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든 그대는 어떻게 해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지금까지 좋은
이게 뭐예요? 오, 지금 더 좋은데? 아우, 나 지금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더 좋다는 거예요. 앞으로 더 좋다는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이 낫더라고 하는 거예요. 점점 나아지는 인생을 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어제보다 오늘 나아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사명 인생을 살지 않으면 어제보다 오늘 나을 수 있는 인생을 살기 어렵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올해 성탄절도 좋지만 내년 성탄절 더 나아지는 성탄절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도 감사하지만 우리 박시장을 포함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가정에 내년엔 더 많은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가정에 잔치하는 인생, 격려하는 인생, 사명 인생 살아가는 삼미 인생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성탄절 우리의 신앙생활 아름다운 삼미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잔치하는 인생 되게 하시고 격려하는 인생 되게 하시고 사명 인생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한번 이 시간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